어떻게든 며느리한테 돈 한번 뜯어내려고 개수작 부리던 시댁과 연을 끊게 되었습니다. 결혼한 지는 이제 2년 반이 조금 넘어가네요. 남편과는 오랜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결혼 전에 친정 부모님이 하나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서 결혼을 반대할까도 싶으셨다는데 그게 시댁과 친정의 형편 차이였습니다. 본격적인 결혼 이야기 오가면서 시부모님이 살고 있는 집도 전세고 노후 준비도 딱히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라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하지만 결혼은 허락해 주셨어요. 연애를 하도 오래 했다 보니 이미 결혼 이야기 나오기 전부터 남자친구였던 남편이 저희 집에 왕래를 자주 했었거든요. 시댁과 형편 차이가 난다는 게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저희 부모님께서 남편을 워낙에 좋게 보시기도 했고 사람 능력도 좋은데다가 사람까지 착하니 남편만 중심을 잘 잡아주면 딸이 고생하는 일은 없겠다고 판단하셨던 거죠. 저도 그 부분에서는 걱정이 없었어요. 남편이 결혼 전부터 해서 저희 집에 왕래가 잦았던 만큼 저도 시댁과 교류가 있었으니까요. 형편이 어려울지언정 항상 저한테 뭐라도 더 하나 해주려고 하는 분들이었고 남편과 나이차가 좀 나는 신우도 저를 언니라고 부르며 잘 따랐습니다. 그런데 결혼하자마자 저렇게 모렴치한 사람들로 돌변할 줄은 그때까지는 저도 생각 못했어요. 남편 월급이 500 조금 넘어요. 제 월급이 300인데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죠. 사회초년생일 때부터 저축도 착실하게 했고 그 돈으로 재테크도 살뜰하게 잘했다 보니 어려운 시댁 형편과는 별개로 남편이 모아놓은 돈만 해도 2억이 넘었습니다. 그 돈 전부 결혼자금으로 가져왔고요. 저는 5천 가지고 결혼했어요. 신혼살림은 친정 부모님 명의로 따로 가지고 계신 아파트에 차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모아놓은 돈 2억 5천 중 1억 5천을 전세금 명목으로 친정 부모님께 드렸고요. 나머지 1억은 전반적인 결혼 비용과 혼수 그리고 차 한 대 뽑는 데 사용했습니다. 2억 5천이면 대출 껴서 자가로 신혼집을 새로 구하는 방법도 있었어요. 저희도 그걸 생각 안 해본 건 아니에요. 하지만 친정 부모님이 저희한테 내주신 집이 위치가 워낙에 좋았다 보니 여러모로 장점이 많았어요. 남편과 제 회사랑도 가까운 편이라 출퇴근하는 시간부터 많이 아낄 수 있었고요. 거기에 전세 가격만 생각해봐도 거저 들어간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나중에 저희가 생각이 바뀌어서 자가로 집을 구하겠다고 결정해도 친정 부모님이 그 돈 떼먹으실 분들도 아니고 고스란히 돌려받을 돈이니 뭐 문제가 있나 싶었어요. 거기에 저희가 신혼살림 차린다고 친정 부모님이 3천만 원 들여서 리모델링도 새로 싹 해주기까지 했고 말이죠. 그래도 남편이 2억이나 가져왔다 보니 제가 한참 모자라게 해온 거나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거의 반반 결혼을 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처음 취직하고 독립한다고 했을 때 친정에서 오피스텔 하나를 제 명의로 해주신 게 있거든요. 원래는 그것도 팔아서 결혼자금에 보탤 계획이었는데 그냥 들고만 있어도 집값이 오르는 상황인데다가 친정 부모님 덕에 신혼집 문제도 해결된 상황에 굳이 그걸 팔아야 할 이유가 없었어요. 차라리 월세 수입을 노리는 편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해서 결혼하면서 그 오피스텔에 곧바로 세입자를 구했습니다.
좋은 사람들과 한 가족이 되었구나 생각했는데 그런 시어머니랑 신우가 돌변해버린 건 결혼하자마자부터였어요. 천천히 하나씩 본심을 드러냈다면 가랑비에 옷 젖는 거 마냥 그러려니 하고 어느 정도 넘어가줬을 텐데 너무 대놓고 그 속을 다 드러내더라고요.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나서 그 주 주말에 시댁에 잘 다녀왔다고 인사드리러 갔어요. 신혼여행은 하와이로 다녀왔는데 가기 전에 신우가 거기에 어디 아울렛인가를 가면 명품을 엄청 싸게 판다더라 하면서 이야기를 꺼낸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당연히 그게 명품 쇼핑하려면 어디 아울렛을 가라고 저한테 귀뜸해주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대놓고 자기 줄 명품 좀 사가지고 오라는 소리였네요. 애초에 남편과 저는 쇼핑에 큰 관심이 없었다 보니 가서도 그냥 맛집 찾아다니고 바다 구경하고 푹 쉬다 온 게 전부였어요. 쇼핑을 아예 안 한 건 아닌데 선물 사겠다고 기념품 가게 같은 데 다녀온 게 전부였거든요. 시댁 도착해서 신우랑 시부모님한테 거기서 사온 기념품 선물을 건넸더니 신우가 누가 이딴 거 사다 달라 그랬냐고 하면서 내 명품 어딨냐고 질질 짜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너무 당혹스러웠죠. 명품을 아무리 싸게 판다고 해도 그렇지 5만원 10만원에 파는 건 아니잖아요. 신우가 어떤 명품 브랜드에 환장을 하는지도 이미 알고 있었는데 아무리 싸게 판다고 해도 돈 100만 원은 넘는 브랜드였어요. 차라리 저희한테 명품 선물 받고 싶다고 대놓고 사다 달라고 했으면 또 모를까. 제가 독심술사도 아니고 은근슬쩍 말하고 넘어가 놓고 기념품 선물 받았다고 짜증을 부리고 있으니 참 어이가 없었네요. 시어머니는 신우가 우는 걸 보더니 예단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결혼하면서 허례허식은 생략하자고 먼저 말을 꺼내셨던 분이 당신이 예단도 하나 안 받았는데 명품 하나 사오는 게 그렇게 아까웠냐며 저랑 남편을 타박하기 시작하셨죠. 예단을 안 한 건 사실이지만 저도 뭐 예물 하나 욕심낸 적 없었어요. 결혼할 때 들어간 돈만 가지고 본다면 남편이 저의 몇 배나 되는 돈을 해온 건 사실이지만 말씀드렸던 대로 리모델링에 제 오피스텔까지 다 합치면 제가 훨씬 더 많이 해간 건데 5천 들고 와서 거저먹는다니 어쩐다니 하는 식으로 이야기했을 때는 제가 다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신우한테는 결혼식에 입으라고 옷 한 벌 해줬어요. 위아래로 싹 다 해주고 구두까지 해줬는데 그건 생각 안 하고 그깟 아울렛에서 싸게 세일하고 있는 명품 하나 안 사왔다고 시어머니까지 가세해서 저러고 있으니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그러지 마시라고 딱 잘라 말해줘서 한숨 돌렸네요. 신우한테도 징징 짠다고 뭐 안 사줄 거니까 울 거면 방에 가서 울라고 단호하게 한마디 해줬고요. 그러면서 시어머니한테 결혼 비용에 대한 이야기도 정리해줬는데 그때는 조금 아차 싶기는 했어요. 사실 오피스텔에 대한 이야기는 시댁에서 전혀 모르는 이야기였거든요. 그래도 남편 입장에선 저희가 반반 결혼한 거나 마찬가지다 하는 설명을 하려면 꼭 해야 하는 이야기였을 테니 이해는 됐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신우 명품 선물 문제는 남편이 나서서 잘 설명해준 덕에 일단락 되었어요. 그런데 곧바로 시어머니가 한 건을 이어서 또 해주셨죠. 식사는 원래 나가서 외식을 하려고 했는데 번거롭게 나가지 말고 집에서 먹자고 하셔서 배달음식을 시켰어요. 그런데 한 군데서가 아니고 무려 세 군데에서 주문을 하더군요.
다섯 명이서 먹기에는 너무 많은 양을 시키는 게 아닌가 싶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음식 도착하고 나서 왜 그렇게 음식을 많이 주문했는지 알게 되었죠. 배달 온 음식들을 상위에 펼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반찬통 몇 개를 꺼내가지고 오더니 며칠 동안 밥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며 거기에 담아덜기 시작했거든요. 저희 돈으로 시키니까 의도적으로 넘치게 시켰던 거예요. 다 못 먹고 잔반 만들어서 버리겠다는 것보다야 100번 나은 거긴 하지만 차라리 그럴 계획이다 미리 말이라도 해줬으면 충격이라도 안 받지 않았을까 싶었네요. 게다가 덜어놓기는 또 얼마나 덜어놓은 건지 막상 식사 시작하려고 하니까 고기 한 점 집어먹는 게 눈치가 보일 정도로 접시 바닥이 홀랑 다 보일 정도까지 덜어놓으셨더라고요. 이게 다 그날 하루 만에 일어난 일이에요. 이거 두 개만 해도 혀를 찰 정도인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식사가 한참이던 중에 시어머니가 대놓고 저희한테 앞으로 니들 우리 용돈은 얼마나 보낼 거냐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먹던 밥을 그대로 뿜어버릴 뻔했어요. 결혼 전에 했어도 충분한 이야기들을 그때는 이런 방구 말 한마디 없다가 왜 이제 와서 생활비 이야기를 꺼내시는지 싶었습니다. 저는 일부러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남편이 알아서 정리해주겠거니 생각했죠. 제가 안 된다, 못 드린다 하면 저만 나쁜 며느리, 속 좁고 돈만 밝히는 며느리가 되는 거잖아요. 남편도 무슨 용돈은 용돈이냐 하면서 명절 때나 그럴 때 어련히 알아서 잘 챙겨드릴 테니 그런 건 물어보지 마시라 대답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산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며 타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말인즉슨 남편이 결혼 전에는 시부모님하고 한 집에 같이 살면서 했던 게 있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이따금씩 시켜주던 외식이라던가 장볼 때 반찬거리도 턱턱 계산해주고 그랬는데 이제 결혼했으니 그런 걸 다 못하게 되지 않았느냐고, 그럼 당신 입장에서는 손해가 아니겠냐고 하는 거예요. 저한테 내 말이 맞냐 틀리냐 물어보는데 정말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할지 몰라서 진땀을 다 뺐네요. 하지만 이번에도 남편이 나서서 상황을 종료해줬습니다. 그럼 매달 50만 원씩 보내드리겠다고 딱 잘라서 말하더라고요. 50만 원도 매달 보내드리기에는 조금 많다 싶은 느낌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명절이니 어버이날이니 생신이니 해서 챙겨드리려고 했던 걸 다 합치면 그 정도 되거든요. 조삼모사나 다름없다는 걸 남편이 이거 매달 드리는 대신 따로 챙겨드리는 건 없을 거라고 딱 잘라 말하는 순간에 저도 눈치를 챌 수 있었네요. 시어머니는 50이 너무 적은 거 아니냐며 이 집에 당신들 둘만 있는 게 아니라 신우도 있으니 못해도 100만 원 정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곧바로 남편 제안을 받아쳤어요. 남편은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모자란 50은 집에서 놀고 먹는 신우 취직 좀 하라고 보채서 신우 취직하거든 신우한테 생활비로 받으시라 딱 잘라줬어요. 50만 원이 드릴 수 있는 최대한이고 이게 싫으면 그냥 안 받으시는 걸로 알겠다고 단호하게 나오니 시어머니도 별말은 못하고 계셨죠. 그 뒤로 2달 지나서 신우도 취직을 했어요. 시댁에서 들들 볶아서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신우도 사회생활을 시작했으니 철이 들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했네요. 신우 능력에 남편처럼 좋은 회사는 당연히 꿈도 못 꾸는 상황이었고 평범한 중소기업 사무직 일을 시작했어요.
금방 그만둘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오래 버티더라고요. 그러다 신우가 먼저 저한테 연락을 해왔습니다. 시부모님한테 영양제를 좀 사드리고 싶다고요. 그런데 자기 월급이 200만 원도 안 되다 보니 좀 부담스러워서 제 도움 좀 받으려고 전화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절반을 낼 테니 나머지 절반은 제가 내주면 안 되겠냐고 물어보는데 돈 얼마를 떠나서 신우가 취직을 하더니 정신 차리고 철들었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남편한테는 비밀로 좀 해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왜냐고 물어봤더니 남편이 그때 용돈 문제에 대해서 못 박아놓은 게 있다 보니 괜히 알게 되었을 때 뭐 문제라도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된다고 하는데 다른 것도 아니고 건강 때문에 먹는 영양제인데 그거 절반 내주는 게 뭐 어려운 일인가 싶어 흔쾌히 알겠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저도 뿌듯했는데 뭔가 점점 안 좋은 예감이 드는 게 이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때부터 한 주 걸러 한 번씩 신우가 영양제 영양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어디에 뭐가 좋다더라 하면서 계속해서 저한테 영양제 값을 도와달라고 하는데 그 종류만 해도 거의 15개가 넘어가기 시작했거든요. 신우는 저보고 TV도 안 보냐면서 TV에 나오는 어떤 의사 선생님은 하루에 영양제만 40개씩 먹는다더라 하면서 15개는 많은 것도 아니라고 하면서 엄마 건강 챙기는 게 못마땅하느냐고 그러더라고요. 보통 안 좋은 예감은 틀리는 법이 없다잖아요. 그때 저도 뭔가 다른 꿍꿍이 속이 있겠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영양제 값 절반밖에 내주진 않지만 종류가 워낙에 많았다 보니 저도 제 용돈으로 더 내주기에 부담스러운 수준이었거든요. 그런데 월급 200도 못 받는다는 신우는 오죽하지 않았겠냐 싶었어요. 실제로 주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시어머니한테 생활비로 50씩 주고 있다 계산해보면 더더욱이 신우가 그런 거 해줄 여유가 없다는 건 안 봐도 딱 알겠을 정도였으니 말이죠. 그래서 남편하고 함께해서 시댁 식구들하고 한번 보기로 했어요. 이렇게까지 나오는 게 좀 치사한 거 아닌가 싶기도 했지만 이러다간 정말 시부모님 영양제 값으로 제 한 달 용돈을 다 쓰겠거니 싶었고 제 의혹을 확인하고 싶기도 해서 갔죠. 이번엔 외식을 했어요. 식사 다 끝나갈 때쯤 집에 가서 드신다며 포장 주문을 추가하셨지만 이젠 그런 건 놀랍지도 않았어요. 식사 끝나고 나서는 시댁에서 차나 한잔 하자고 찾아갔죠. 그리고 얼마 안 가서 작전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외식한 게 체했나 속이 더부룩하다고 소화제 좀 있냐고 물어봤죠. 약들은 전부 찬장에 있으니 꺼내다 먹으라 하더라고요. 혹시나 가져다 주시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예상대로 직접 가져다 먹으라 해서 안심이었습니다. 찬장에는 역시나 이런저런 약들은 다 있어도 영양제라고 부를 만한 건 흔해 빠진 비타민 말곤 아무것도 없더군요. 그래서 자리로 돌아와서 그동안 사다 준 영양제가 한두 개가 아닌데 그건 어디다 보관하길래 코빼기도 안 보이냐고 은근슬쩍 물어봤어요. 시어머니랑 신우가 대답을 제대로 못하고 횡설수설하는 걸 보니 그동안 영양제 어쩌니 하는 게 전부 뻥이라는 걸 대번에 눈치챘네요.
남편은 영양제 이야기는 처음 들었을 테니 무슨 영양제? 하면서 의아해했는데 그걸 다 말하기는 그래서 그냥 그런 게 있어 하고 말았죠. 그건 신우한테 경고하는 거나 마찬가지였고요. 남편 모르게 하겠다는 약속은 지켰으니 앞으로 또 영양제 핑계대면서 내 돈 챙겨갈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경고 말이에요. 신우도 눈치가 백단이다 보니 그 뒤로 영양제니 어쩌니 하는 소리는 쏙 들어갔어요. 그 후로 얼마 전까지는 신우한테도 먼저 연락 오는 일이 없었어요. 명절 때나 한두 번 찾아뵀지 그 외에는 뭐 밥이나 먹으러 와라 이런 이야기도 없으셨다 보니 오히려 연애할 때보다 교류가 더 없었습니다. 그게 서운했다기보단 솔직히 편했어요. 그러다 얼마 전에 시댁에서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보고 싶다고 연락이 온 건 아니고 목적이 확실히 있었어요. 저희 결혼할 때 구했던 세입자분이 지방 발령을 받게 되면서 오피스텔을 비워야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새로 세입자를 구해야 했는데 신우랑 시어머니가 그 사실을 알고는 연락을 해왔던 거예요. 왕래는 거의 없었지만 매달 보내던 용돈 때문에라도 남편하고 시댁은 계속 연락을 주고받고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때 또 남편이 이야기를 했었던 건가 봐요. 시어머니는 대뜸 그 집에 신우 좀 살게 해주면 안 되겠냐 저에게 물어왔습니다. 신우가 출퇴근하는데 좀 더 편하기도 하고 한번 독립해서 살아보면 배우는 것도 많지 않겠냐고 하는 게 이유였어요. 물론 신우니까 월세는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했고요. 내키는 조건은 아니었지만 딱 1년만 관리비는 신우가 내고 집은 깨끗하게 사용하는 조건으로 그렇게 하도록 해줬습니다. 오피스텔에 제가 결혼 전에 쓰던 살림살이들부터 그대로 다 있었어요. 그거 옵션으로 다 포함시켜주는 조건으로 세입자를 구했었죠. 나름 제가 그 집에 오래 지내면서 애착도 있었다 보니 집을 되도록이면 깨끗하게 써줄 세입자를 구하고 싶었습니다. 이번에 나가게 된 세입자분이 딱 좋았는데 그분이 지방발령 1년이면 돌아온다고 그때도 가능하면 이 집에 지내고 싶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어요. 물론 1년 뒤에 봐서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괜히 집 더럽게 쓰는 세입자 들어올까 노심초사할 바에야 비어있는 동안 신우 살게 해주고 먼저 살던 분이 돌아오면 다시 계약을 하면 되는 거 아니겠나 하는 생각이었죠. 제 오피스텔 한번 내줬을 뿐인데 신우도 시어머니도 그때를 기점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한동안 저는 빼고 남편만 시댁 식구들과 왕래를 했지만 그 이후에는 저도 같이 오라고 먼저 연락을 해왔어요. 배달음식 많이 시켜서 빼돌리거나 외식 나가서 포장음식 주문하던 얌체짓도 안 하셨고 난생 처음 신우한테 생일 선물도 받아봤네요. 제가 마음 한번 쓰고 이렇게 관계가 좋아질 거면 오피스텔 몇 달 쓰게 해주는 게 문제는 아니겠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한 그런 이상적인 상황이 아니었네요. 결국 또 어떻게든 제 돈 한번 등쳐먹어보겠다고 개수작질을 부리고 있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일이었어요. 새벽 늦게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어요. 신우가 술에 만취해서 인사불성인 상태라고 와서 좀 데리고 가라고요. 시댁에 먼저 전화를 했는데 안 받아서 오빠라고 저장돼 있던 저희한테 두 번째로 연락이 왔던 거였어요. 부랴부랴 남편은 잠옷에 외투만 걸치고 곧바로 신우를 데리러 갔죠.
저희가 갔는데도 정신도 못 차리고 널브러져 있더라고요. 정말 경찰분들 얼굴 보기가 다 쪽팔릴 정도였어요. 신우가 있던 곳 위치에서 제일 가까운 게 저희 집이었는데 저희 집에서 재우고 싶지는 않아서 그 다음 가까운 오피스텔로 향했습니다. 맘 같아서는 제 오피스텔에 오바이트라도 하면 어쩌나 괜히 바닥 더러워지는 거 아닌가 싶어서 시댁에다가 데려다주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때가 새벽 늦은 시간이기도 했고 저희도 빨리 신우 해결하고 다음날 출근을 위해 조금이라도 더 쉬어야겠다 생각해서 오피스텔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시댁까지는 가기에는 오며 가며 걸리는 시간이 너무 걸릴 것 같아서요. 신우 업고 다니느라 남편이 고생을 좀 했네요. 아무튼 겨우겨우 오피스텔 앞까지 도착해서 신우한테 비밀번호를 물어봤죠. 신우는 횡설수설 날아가 나를 힘들게 하니 어쩌니 하면서 헛소리만 내뱉을 뿐이었고요. 결국 제 마스터키 번호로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방 안에서 꾀액 하고 비명소리가 나더라고요. 저도 덩달아서 비명을 질렀죠. 왜냐하면 집주인인 저도 모르는 사람이 집에서 살고 있었고 집도 아주 발 디딜 틈도 없이 개판 5분 전으로 되어 있었으니 말이에요. 방 안에 살고 있던 사람이 경찰을 부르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다행히 남편도 잘 아는 사람, 시이모님네 둘째 딸로 남편의 사촌동생이었거든요. 남편이 너는 여기 어쩐 일로 와 있느냐고 물었는데 사촌동생이 오빠야말로 내 집엔 어떻게 왔고 문은 어떻게 열고 들어왔느냐 묻더라고요. 사건의 전말은 이랬습니다. 시어머니가 제 오피스텔이 비게 됐다는 걸 알았을 때 신우 좀 살게 해달라고 부탁해놓고는 사촌동생한테 그 방을 넘겨준 거예요. 그 과정에서 시이모님한테 매달 월세로 50만 원씩을 받기로 했던 거고요. 방에 침대며 세탁기며 다 있는 데다가 위치도 좋고 심지어 월세까지 싸니까 그게 제 집인지 그런 건 확인도 안 하고 덜컥 제 집에 사촌동생을 보내버린 거고요. 그래서 그날 회사에 연락해서 월차 내버리고 사촌 신우도 내쫓아버리고 술이 덜 깬 신우 깨워다가 하루 종일 집 청소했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알고 제 눈치를 엄청 보더라고요. 집이 깨끗해지고 나서는 그 길로 곧바로 시댁으로 향했어요. 시어머니는 저랑 남편이 무슨 일로 왔는지 다 알고 계셨으면서 당황도 하지 않으시더군요. 오히려 뻔뻔하게 사촌동생도 따지고 보면 너한테는 신우 아니냐며 자기가 뭐 틀린 말 한 게 있냐고 너 혼자 내 딸이 거기서 사는 줄 착각한 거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더니 저보고 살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맘대로 문을 따고 들어갔으면 그거 주거침입죄라고 하면서 저를 몰아세우더라고요. 아무리 집주인이라도 집에 사람이 살고 있으면 프라이버시는 존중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며 멀쩡히 잘 살고 있는 사촌동생 쫓아냈다고 시이모가 여태 보내준 돈도 전부 내놓으라고 난리인데 그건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 저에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주거침입죄라고 하셨냐고 한마디 했네요. 애초에 그냥 비어있는 제 집에 신우 들어가 살게 해준 거라 계약서도 쓴 적 없어요. 썼다고 해도 신우 본인이 아니라 전혀 애먼 사람이 들어가 살고 있었으니 그것 또한 주거침입 아니겠냐고 한마디 했죠. 거기에 쭉 살고 있었으니 무단점거도 추가하고 그러면 볼만하겠다고.
그러다가 신우한테 그게 아니고 신우를 사기죄로 고소를 하는 게 낫겠다고 하니 신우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그렇고 결국 저한테 미안하다고 꼬리를 내리더군요. 결국에는 남편이 보내주던 생활비 50만 원이 너무 적어서 그랬다고 전부 다 실토했어요. 애초부터 매달 100만 원을 줬으면 이렇게까지 안 했을 거라며 오히려 자기들을 그렇게까지 만든 게 다 저희 탓이라고 몰아가더라고요. 남편이 그 상황에서 우리 아직 집도절도 없어서고 장인 장모님 명의 집에 얹혀 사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 모르시냐고 말을 꺼내더군요. 할 말이 많아 보였는데 더 이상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더 말해봐야 자기 입만 아픈 거 아니겠냐며 그냥 보내주던 50만 원도 앞으로는 안 보내겠다고 그나마 해주고 있던 경제적 지원도 끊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연도 끊어져 버리게 되었어요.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젠 시댁에서 저한테 연락이 온다는 거예요. 전에는 남편하고만 연락 주고받고 저랑은 연락을 전혀 안 했는데 이젠 그 입장이 뒤바뀐 거죠. 시어머니도 신우도 입을 모아 저한테 남편한테 말 좀 잘 해달라는 식으로 연락을 해옵니다. 하지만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싶어요. 시댁과 푸는 것도 남편이 정할 일이고 계속 연을 끊고 지내는 것도 남편이 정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저까지 나서서 연락을 씹고 무시할 생각까진 없지만 시댁 관련해서 결정을 내리는 건 언제나 그래왔듯 남편에게 맡길 생각입니다. 적어도 제 남편은 남의 편 남편이 아니고 제 편인 남편이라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